춥지 않았어, 흰둥아? 응, 흰둥아, 나 마마 먹었니? 일어나서 마마 먹자. 어, 마마 줄게. 줄게, 흰둥아. 아이고, 이쁘라. 우리 흰둥이 잘 있었어? 응, 잘 있었어, 흰둥이? 응, 흰둥아. 응, 그래, 우리 흰둥이. 어우, 까불어. 에이. <laughs> 그거 먹어, 흰둥아. 응, 맛있는 거야. 아, 이쁘라, 우리 흰둥이. 아침에 추웠지? 응, 괜찮아, 먹어. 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흰둥이. 이쁘다, 흰둥이. 응, 꼬리 흔들면서 기분 좋다고? <laughs> 응, 기분 좋아? 그래. 응, 나도 너 만나서 기분 좋다. 또 마마까지 먹으니까 기분 좋다. 응, 맛있게 먹어, 흰둥아. 아, 건들지 마. 알았어. <laughs> 이쁘다는 거야. 응, 마마 먹어. 어, 그래. 맛있게 먹어라, 흰둥이. 까미 안 하니, 까미? 까미하고 골디가 안 보여. 여기 있었구나. 골디야, 이리 와. 아이고, 이쁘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빨리. 응, 이쁘라, 우리 까미. 어, 까미야, 먹어. 그거 맛있게 먹어. 춥지, 오늘? 추웠지? 자, 이쁘라, 우리 까미. 골디도 이거 먹어. 응, 응, 골디도 먹어. 그거. 어, 이쁘라, 우리 골디. 아침에 추웠지? 이제 큰 추위는 갔다. 당분간. 바람도 안 불고 괜찮았어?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까미가 아주 있었네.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골디도. 그래. 아이고, 이쁘라. 응, 맛있게 먹어라. 응. 이쁘다, 우리 골디. 응. 이쁘다고? 응, 응. 골디야? <laughs> 자, 이쁘다는 거야. <laughs> 자, 먹어, 먹어. <laughs> 순둥이야. 순둥이. 골디 순둥이. 더 먹어, 더 먹어. 자, 거기서 안전하게 먹어. 이쁘다.
내일 아침에도 쌀쌀하니까 추위 잘 피하고, 추위 잘 피하고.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마마 먹었어, 이쁜이? <laughs> 여기 너 왜 나와? 차길에 위험한데. 이쁘라. <laughs> 이쁘라. 저 위로 올라가. 여기 차 밑에 있지. 차길에 있지 말고. 아, 잘 있었니? <laughs> 바둑이 춥지 않았어, 바둑이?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바둑이. 어이, 마중 나왔어, 바둑이. 어이구, 춥지 않았어? 아, 이쁘라, 바둑이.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바둑아. <laughs> 아이고, 이쁘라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마마 먹자. 안 춥지? 응, 마마. 털 좀 빗어줄게, 손으로. 아, 이쁘라, 우리 바둑이가 오후에 그래도 잘 추위 이겼네. 아침에는 더 추웠지만, 물이 하나도 없구나. 물 내가 보충해주고 갈게. 내 30분 후에 또 올 거야. 오늘 낮에 춥지 않았지? 똘똘아. 이쁘다, 우리 똘똘이. <laughs> 응, 마마 맛있게 먹어, 똘똘이. 아, 이쁘다, 우리 똘똘이. 응, 그래, 천천히 다 먹어. 응, 마마 먹어, 이제. 응, 마마 먹어, 더 먹어. 이쁘다, 어디 보자, 우리 이쁜이. 이쁜이 눈 좀 보자. 깨끗하다. 응, 마마 먹어. 응, 아, 이쁘다, 우리 이쁜이. 응, 이쁘다. 었어? 아이고, 구름이 마중 나왔네. <laughs> 이쁘라, 우리 구름이. 응, 춥지 않았어, 낮에, 구름아? <laughs> 응, 악수. 이쁘다, 우리 구름이. 악수. 응, 잘 있었어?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구름이. 맘마 먹었지? 가서 맘마. 응, 마중 나왔어? 아이고, 우리 구름이가 마중 나가자. 응, 아이고, 까미도 있네, 여기? 까미도 있었어? <laughs> 까미도 있었어? 까미야. <laughs> 까미 있었어? <laughs> 에이, 새끼. 어디로 가, 어디? 이쁘라, 구름이가 아주 마중 나왔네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구름이가. 응, 응, 이쁘다, 구름이. 밤에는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하고. 응. 까미 맘마 안 먹었었구나. 이쁘다, 우리 까미. 응, 맘마 맛있게 먹어라, 우리 까미. 이쁘다, 까미야. 이쁘다, 까미.
아이고, 이뻐라. 월매 이쁘다. 응. 응, 이쁘다, 월매. 추웠지, 오늘? 응. 이거 뭐가 묻었어, 여기. 가시 같은 게 있어. 응, 괜찮아? 아, 이쁘다, 우리 월매. 응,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오늘 저녁에는 엄마 바둑이가 결석이구나. 우리 내일 아침에 결석하면 안 돼. 그쪽에 있었구나. 응, 바둑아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바둑이 그쪽에 있었어. <laughs> 바둑이 그쪽에 있었어. 아이고, 자식아. 아이고, 점프, 점프. 응, 점프. 어, 기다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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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바둑아, 아이고, 거기 가지 말라니까. 차도를 넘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 위험하다니까. 응, 바둑아, 아이고, 이뻐라. 있네, 바둑이 약속 잘 지켰다. 응, 그래, 우리 바둑이. 응, 나도 약속 잘 지키고 30분에 온다 그랬지? 응, 이쁘다, 바둑이. 배 안 고파? 맘마 다 먹었네, 아까 준 거. 더 줄게. 응, 맘마 다, 어, 더 먹어, 더 먹어. 응, 남기지 말고 더 먹어. 응, 그렇지. 응, 내일 아침에 또 만난다. 아, 이쁘다, 우리 바둑이. 올라가, 빨리. 어, 올라가, 빨리. 올라가. 가서 맘마 먹어. 더 먹어. 응, 응. 왜 갑자기 후다닥 튀어나왔어? <laughs> 이 자식이. 응, 바둑아, 애기 새끼. 아유, 까불어. 나오지 마. 이 차도로 나오지 마. 응. 응, 차도로 나오면 안 된다. 위험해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이쁘다, 바둑이. 까미야, 또 내려왔어? <laughs> 이 자식.